안녕하세요. 바퀴벌레 이 차단 강의를 좀 하겠습니다. 세면대에서 상당히 많이, 의외로 많이 올라옵니다. 세면대에서 제가 이걸 뜯었어요. 어차피 여기 U-shape, 어, U자형이 아니라서 여기서 진짜 이만한 새끼들이 올라와요. 예, 거짓말 아니고. 그래서 여기서도 이쪽으로 올라오고 또 여기 이 조그만 구멍 있죠? 예, 여기선 작은 놈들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 작은 놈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으로 들어가요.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이 작은 놈들이 옵니다. 큰 놈은 못 들어오고, 어, 예, 그래서 정말, 어, 예, 아주 간단한, 예, 이쪽으로 저 올라오기 때문에, 예, 어, 저 같은 경우는, 어, 만약 여러분 집이 U자형이 아니면 여기다가 간단한, 어, 비닐봉지 같은 것을 조금 이렇게 쑤셔서 집어 넣으세요. 그리고 여기는 그냥 아예 밀봉시키고, 그 방법밖에 없어요. 밀봉시키는 방법밖에 없어요. 이거 진짜. U자형이 아니면 이거. 그래서, 어, 예, 이제 샤워실 쪽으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. 예, 샤워실로 이동했습니다. 그, 여기에서도 바퀴벌레가 올라옵니다. 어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, 어, 우선 돈이 없으니까, 어, 돈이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 그냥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좀 쑤셔 넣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비닐을 이렇게 쑤셔 넣으면 물은 조금 잘 안 내려가요. 그렇지만, 어, 물은 좀 잘 안 내려가지만 내려가긴 내려가요. 예, 내려가긴 내려가요. 지금 물 흘려 내려가는 소리 들려요? 그래서 지금 내려갔죠? 물 내려갔죠? 물은 잘, 잘 안 내려가죠? 물을 내려가요. 예전에는 그냥 물통을 이렇게 했는데 이 바퀴벌레도 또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좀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런 간단한 조치로 이런 비닐봉지 같은 걸 넣으면, 어, 난 안 올라, 안 올라와요. 예, 어느 정도 안 올라와요. 안 올라, 안 올라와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여러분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집에서 비닐봉지 같은 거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